오빠 띵해요. 아, 뭐냐, 저리가.
아프다. 아프다고 했거든? <laughs> 연.
아, 진짜.
아, 진짜.
옆에서도 지금 <laughs>
<laughs> 아, 외로워.
실시간을 찍고 있어요.
그런 사람이 없어.
아, 아파.
<laughs> 제가
니거 화면이 왜 이러냐? 필터 껴.
몰라. 아, 나 이상 다른 거 켜볼까?
아,
어! 비눗방울 해야지. 좀 시끄러운 걸로 해야겠다. 오, 됐어. 역시. 아니요? 음.
음,
이거 봐. 너 징그러. 댄스 파트 해, 너도.
싫어. 다큐멘터리.
다큐멘터리 아니야.
아이고. <laughs>
서연이한테 전화해서 나 실시간에 들어오라고 해봐.
아, 나 데이터 다 썼다고. 야, 바늘 잘래, 반?
아, 맞아. 응?
바늘 잘래? 아, 하지 마.
지금 같은 영상이? 아! 이거 진짜 신기하네.
야, 바늘 자냐고, 반.
어?
바늘 자냐고.
나 의자 없어.
바늘 자. 바늘 자냐고. 아! 내게 밀려나가.
넘어져라. 아, 진짜.
공격배.
<laughs> 아니요. 얘가 폭력배.
아! 내가 더 오래 켰다?
어쩌라고. 내가 더, 내가 더 그거야.
뭐?
내가 더 늦게 켰다?
내가 더 오래 켰다?
내가 얘보다 더 작아! 어, 작다고 무시하고 있어.
일어서면 얘가 더 작, 얘가 더 큰데?
응? 응? 근데 안 주는. <laughs> 이거 봐봐, 똑같이 나와.
야! 사람들이 안 와요.
하겠. 맛있는 거 맞아요?
이제 내가 키가 크다. 한, 한채은님하고.
나 더 커!
한채은. 뭐래? 너 뭘로 했어?
나 화려함.
하루 안. 네 하루 안 하잖아. 아!
그냥 필터는 필터일 뿐.
아, 알겠어.
한국 표시 해봐.
어?
한국 표시 해봐.
한가마지 못해.
이거잖아.
싫어.
이거 항복 표시라고. 함, 항복.
한국 안 할 거야, 너한테.
항복. 아, 뭐야.
<laughs> 싫어. 아, 진짜 웃긴 거 발견했어. 야, 이거 봐봐. 뭐이? <laughs> 야, 이거. 아, 봐봐.
아프대요. 계속 아프라고 놨어야지.
아.
<laughs> 맛있는 거 맞아요?
아. 한채은 맛없어.
달콤한 거 맞아요?
난 필터가 달랐네.
아니요? 네, 그만하면 되지 않아요?
핸드폰 서로 성경했어. 안녕.
안녕.
너 안 나와.
에이씨.
봐봐, 한번. 응. 직업병.
안녕.
응, 도를래.
안녕.
도를래. 나 오 분이다. 얼른 뒤집어줘.
아까 소리 죽였는데.
야, 한채은 빨리 와. 재밌는 거.
오, 맛있겠다.
빨리 와.
왜?
쪽팔려 게임하자. 위로 올라가서.
아, 싫어. 그거 달콤한 거 맞아요?
비주얼 생겼는데 그렇지.
내가 더 비주얼 작살인데.
아니야, 내가 더 비주얼이 좋아.
비주얼 작살이야지. 비주얼. 아빠가 소금 하나, 너
작, 작비? 삐!
이미 나왔어.
파, 양파. 맛없.
이미 나왔어.
티 않겠다. <laughs> 유아 빙글빙글? 예. 오, 맛있겠다.
응? 끄끄끄끄.
뭐 하신 거죠?
또 그려야지.
물려. 이거 왜 안 뿌려요? 네? 네. 아야.
비주얼이 완전 먹고 싶게 생겼어.
비주얼 작살.
먹고 싶게 생겼어. 어머? 어. 이서연 씨. 조금만 기다려.
연우야, 너 그거 알아? 학교에서 우리 우유 먹으라고. 어, 우, 아니, 학교에서 우리 우유 먹으라고. 어? 우유 먹으라고 보내줬어요.
나 먹을래.
먹어? 이거 꺼내서 먹어.
나 음료수 먹을 건데?
아,
아, 냄새 오졌다.
오, 딸이.
오, 지렸다, 네 얼굴. 진짜. <laughs> 네가 하고 있어, 재현아?
한 개씩. 야, 너 뭐해?
힘들어. 예.
오.
오. <laughs> 힘들어. 예. 어, 얘 깜댕이 나오면 어떡해?
근데 내가 깜짝 지금 줬어.
개껌? 야, 얘 기대야! 야, 대기야!
얘 삼겹 삼킨 거야. 아, 제대로 해.
어떡해! 아, 좀 불쌍한데?
그럼 누가 불쌍해?
아까 그렇게 되나? 아, 미안해.
누가 불쌍 불쌍해?
야, 저 사이즈 딱 맞아.
깜댕이 너무 귀여워.
여기서 안 먹을 거야. 기다려봐. 야, 일로 와봐. 사이즈 딱 맞아. 이거.
어, 아까 여기 들린 것 같던데.
응? 사이즈 딱 맞다고 봐봐. 사이즈 딱 맞지? <laughs>
야, 왜 때려?
음, 음, 책상 저기.
확대, 확대, 확대!
야, 우리 책장 꺼내자.
음, 나 이거, 나 지갑 이라고.
너 저거 쪘다가 놓지. 우리 연이랑 같이 가자.
아, 너무 귀여워. 한창년의 강아지 깜댕이 두 명.
이거.
아, 안 돼.
아니.
근데 얘, 미안해.
여러분, 잠시만요.
어메.
너 저거 가자. 야, 김연우!
응.
도와주라고, 새끼야.
잠깐만, 깜댕이 좀 어필하게. 깜댕이 너무 귀엽다.
응. 음식 가져오세요.
음, 가져오세요.
담배코 안, 안, 너 안 도와주면 못 먹게 할 거야.
여기 앉아.
뭐, 고구마 맛.
으아. 나 엄청 못생긴 것 같아.
자, 잠깐만! 음식 여기다가 놓으세요. 제대로 나.
아, 뜨거워.
음식 여기다가 놓으세요.
야, 그러다 그거 추락하면 어떡할래?
아, 몰라. 내 아빠 아니잖아. 기다리세요.
기다릴게요. 어때요?
달콤해.
어.
야!
한채연, 이거 먹, 이거 뻑추인 것 같은데? 이, 이거 비치는데?
아, 틱톡 찍으려다 먹어.
음.
자, 음식 나왔습니다.
좀, 여기 식당인가요?
자, 제, 자, 다, 자리에 앉아.
어.
나 여기야.
야, 뭐냐, 이거.
이거 하나씩 들어, 하나씩. 하나씩만. 아, 거기 내 자리야. 쫄로 가.
아, 나 좀.
블랙아, 쫄로 가. 한채는 니거 여기 있어.
고구마 맛도 손에 묻었어, 양념.
양념 아니야. 자, 안 돼! 네!
야, 너는 노려보면. 야! 야, 간식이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님?
자, 자, 한 잔씩 들어요. 자리. 너 저기랑 자리. 야!
<laughs>
가뿐하게 올라온대? 이 자식이.
안.
너 일로 와, 너.
아니, 내 허벅지로 올라온다고.
일로 와봐. 너 이쪽에 이렇게 내가 못 나오겠다, 어?
음. 야!
음.
못 나오겠다. 응? 오케이.
아, 언니, 내가 지금 속에 속에 블랙 다 보여, 봐봐.
깜냥이야. 야! 이제 줘. 자, 여러분들.
응?
드디어 먹방을 해볼게요. 아, 먼저 먹은 사람 뭐야?
나.
데코레이션 먹으려고 싫은 거야, 지금.
응, 먹어, 그냥.
음.
골라줄 사람.
자. 나, 야, 다 콜라밖에 없어.
나.
어, 그렇지, 가득.
나정. 나.
야, 기다려, 순서를 지켜.
음. 야, 그만 떨어, 씨.
왜 나만, 언니 왜 나만 이만큼이니?
저거 다시 따로.
그래.
<laughs> 블랙 고통당하고 있습니다.
짱.
블랙이
깜댕이야. 못 나오게끔 내가 했지?
이거라도 맞춰놔야
근데 저거 안에서 못 나올 것 같은데.
야, 뭐 하는 거야?
안녕, 분노분노.
안녕.
안녕, 흰둥아. 안녕, 짱구야.
아, 잘 먹겠습니다.
안녕, 스티치. 안녕, 스티치. 역시나.
아, 비주얼을 보여줘야 된다.
와,
아, 안 돼, 왜 화면 전환이.
진짜 맛있어요.
블랙 띵띵거려. 자기가 잘못했다고.
깜짝이야.
깜댕이야, 잘못했어요. 잘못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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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핸드폰 가지고 가야지.
네. 네.
아, 미안.
아이를.
언니, 잠시만.
이제, 그쵸?
여보.
언니, 불에 안에다 죽는 음.
아, 이거?
내가 보다가 말.